자, 10번 가겠습니다. 집합 A가 10 이하의 자연수예요. 1부터 2, 3, 4, 5, 6, 7, 8, 9, 10까지 10개죠. 자, 적어도 하나의 8의 약수. 자, 8의 약수가 뭐가 있습니까? 1, 2, 4, 8이잖아. 그치? 적어도 하나의 8의 약수를 갖는가? 8의 약수를, 적어도 하나의 8의 약수를 갖는단 말은 8의 약수를 한 개를 가져도 되고, 두 개를 가져도 되고, 세 개를 가져도 되고, 네 개를 가져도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얘를 다 구하려면 힘드니까 적어도가 나오면 전체에서, 자, 전체에서 빼기 안 되는 거, 얘를 여사건이라고 합니다. 여사건. 알겠죠? 안 되는 거, 안 되는 사건. 안 되는 사건이 뭡니까? 8의 약수를 하나도 안 가지는 거. 그러니까 1, 2, 4, 8 안 가지는 거지. 자, 전체는 2의 10제곱이 되는 거지. 빼기 2에 얘를 제외시킨 거지. 1, 2, 4, 8을 안 가지니까 1, 2, 4, 8을 제외하면은 4개를 제외하니까 2의 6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1024고, 자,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2의 10에서 6을 빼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체는 2에 10개니까 2의 10제곱에서 1, 2, 4, 8을 안 가지는 거니까 4개를 빼내면 나머지 갖고 6개 갖고 만든 겁니다. 이걸 빼내는 거야. 아셨죠? 자, 빼기 2의 6제곱은 얼마고? 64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빼면은 900 얼마고 60이 되나요? 그래서 정답은 960이 답입니다.